아르박삿을 낳다. 522년의 세월 아르박삿 35세에 셀라를 낳다. 438년의 세월 셀라 30세에 에벨을 낳다. 464년의 세월 에벨 34세에 벨렉을 낳다. 바벨탑 사건이 일어난 시대. 239년의 세월 벨렉 30세에 르우를 낳다. 239년의 세월 르우 32세에 스룩을 낳다. 230년의 세월 스룩 30세에 나홀을 낳다. 148년의 세월 나홀 29세에 데라를 낳다. 데라의 운명적 세 아들. 데라가 70세에 낳은 세 아들. 아브람, 미래의 아브라함, 민족의 아버지. 나홀, 이스라엘 족속의 뿌리. 하란, 조카 롯의 아버지. 첫 번째 비극 하란의 죽음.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